소방기술산책 제백십구 보에서는 팔월 이십이일 저녁에 발생한 부천의 호텔 화재에서 계단실 재연이 필요하다는 것을 재인식해 보겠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이일 부천 호텔에서 큰 화재가 발생하여 칠 명 사망, 십이 명 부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해 카메라 출동 이상로 박사님의 지적을 인용해 왔습니다.
투숙객 증언 가운데는 이런 증언도 있습니다. 매우 중요, 중요한 증언이에요. 다른 호실, 팔백칠 호실이 아니라 다른 호실에 우르르 뛰쳐나, 호실에서 우르르 뛰어난 투숙객들이 이제 당연히 비상으로 비상계단의 문을 확 열었죠. 그랬더니 비계단실에, 비상계단, 계단실에 있던 연기가 복도 쪽으로 들어온 겁니다. 확 복도 쪽으로 들어왔어요. 연기 탓에 비상계단으로 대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희생당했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 이, 어, 학교에서도 배울 때, 그리고 소방당국에서 항상 얘기하잖아요. 화재가 나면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비상계단으로 대피하세요. 어, 그런데 비상계단, 그 비상문을 여니까 비상계단에서 연기가 막 솟아, 솟구쳤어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번에 사람들 어떻게 했냐? 비상계단에서 연기가 나와서 다행스럽게 엘리베이터가 움직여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대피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뭐가 잘못됐잖아요. 비상계단에서 연기가 올라오면 잘못됐다는 게 여러 번 보도됐고요. 근데 우리나라 소방당국하고 건설당국은 아, 사람이 죽거나 말거나 이게 무슨 소방당국이에요? 건설당, 그, 건설, 건설당국이고. 아니, 비상계단에서 확 연기가 와서 사람이 여러 명 죽어나갔다는 보도가 여러 번 있었는데 왜 우리나라 소방당국은 나몰라니 하고 있냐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소방에도 마피아가 있어서 그래요. 소방 마피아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 놀라운 사실 아니에요? 자, 몇 개월 전입니다. 제가 정확한 날짜를 기억을 못하는데 이거 문제다. 불이 나면 비상계단 문을 열면 글로 대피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거꾸로 연기와 불길이 솟아 솟구치는, 연기가 솟구치는 이런 소방법은 바꿔야 한다 라고 저한테 돈을 주시면서 광고를 하신 분이 있어요. 그 광고 내용을 여러분께 설명드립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불이 났어요. 이렇게 불이 났어요. 불이 났으면 이제 사람이 이제 이 문을 열고 나올 거 아니에요. 얼른 저기 자기 현관문을 열고 뭐 이게 삼백 미터인가? 뭐 여기 그 이번 사건에서 팔백칠 호인데, 예. 팔백칠 호인가요? 예, 맞아요. 팔백칠 호 사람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나와서 복도가 있지. 복도에서 이제 여기 비상 계단문을 열었어. 그랬더니 어떻게 돼? 연기가 확 몰려들었어요. 그래갖고 일로 대피를 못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비상계단으로 대피하라고 그러는데 대피를 못해서 왜? 비상 연기가 꽉 찼으니까. 이게 우리나라 소방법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돈을 주시고 광고를 한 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소방법이 잘못되어 있다. 바꿔라. 제발 소방 마피아들은, 소방 마피아들은 법을 좀 바꿔라. 소방 마피아들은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먼저 생각하라. 당신들 이익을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바꿔라. 법을 어떻게 바꾸냐. 화재 경보가 딱 울리면 자동적으로 이 밑에서 이 계단, 비상계단으로 외부에서 공기가 공급되는 모터를 설치해라. 딱 화재 경보가 딱 울리자마자 이 모터가 자동으로 뺑 하고 돌아가서 바람을 불어넣어라. 이, 이 계단실로. 그럼 계단실에 바람이 쫙 올라가면 이 연기가, 복도에 있는 연기가 이 압력에 의해서 계단실로 들어오질 못한다. 왜냐하면 이, 이 비상계단의 문이 열려있는 데가 있다. 비상계단의 문이 열려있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비상계단 문 열고 도망, 열려있다 하더라도 이 여기에서 압력으로 비상계단 쪽에 공기 압력이 높으면 그 밀어내니까 이 비상계단은 연기가 들어오지 못한다. 제발 소방법을 바꿔라. 이제 사마 사람 무고한 국민, 대한민국 국민들 그만 좀 희생시키고 소방법을 바꿔라. 소방 마피아들아. 라고 저한테, 저한테 돈을 주고 광고를 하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마 소방 마피아들이 이 법 안 바꿀 거야. 우리나라 소방 마피아들이. 그러니까 아파트에 사시는 카메라 출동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파트 관리소장을 불러서 이거 관리비를 좀 더 걷더라도 이거 설비 여기 땅 때르랭하고 소방 그 경보가 울, 화재 경보가 울리면 모타를 설치해서 쫙 위로 압력을 불어넣는 설치를 하도록 카메라 출동 시청자분들이 각각의 관리소장한테 부탁을 해라. 소방 마피아들을 믿지 마라. 이겁니다.
여기 소방, 방화문은 항상 닫아놔야 합니다. 방화문은 항상 닫아놔야 돼요. 맞아요. 그런데 그거는 논리적인 이론적인데 실제로는 방화문이 열려있는 상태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화문이 열려있는 사태를 가정을 해서 소방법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방법은 방화문이 닫혀있다는 가정하에서 만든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소방법이 열려있는 방화, 이 방화문이 요 계단, 비상계단으로 들어간 이 문이 열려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많이 사람이 희생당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소방당국은 오, 방화문 열어, 열어, 열어둔 아파트 주민들 잘못이지 뭐. 그게 우리 잘못이야. 이게 우리나라 소방당국입니다. 제발 우리나라 소방 마피아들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더 많은 국민을 희생시켜야 이 법을 바꿉니까? 이, 이분이 저한테 광고비까지 내고 이거, 이거, 이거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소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소방청장, 그리고 이 소방의 건설 교통, 교통부 장관, 제발 이제 사람 희생 그만 시키자고요. 자.